이 시간 함께 보신 말씀은 요나서 말씀이에요. 요나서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그리고 십일 절입니다. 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의 기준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삽니다. 그리고 이 기준에 의해서 자기의 방식, 삶의 방식이 정해지죠. 또 그렇게 살아가요. 그러다가 어느 날 이 기준이 바뀌는 경험을 하게 되면 삶의 방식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주변에 누군가가 아, 저 사람은 정말 예전하고 너무 많이 달라졌어. 저 사람은 완전히 바뀌었어 라고 하는 평가를 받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는 분명히 자신의 인식이, 인식의 기준이 달라지는 소위 패러다임 shift가 그 사람 인생 속에 찾아왔을 거예요. 그래서 그의 생각이 바뀌고 그 결과로 행동이 바뀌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볼 때는 그 바뀌는 행동에 의해서 그 사람이 변화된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렇다면 패러다임 shift를 일으키는 가장 중요한 동기는 무엇인가? 가장 강력한 동기는 무엇인가? 자신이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세상을 바라보는 기준, 즉 세계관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깨닫고 이것을 고치는 그런 강력한 경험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보통 사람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던 생각과 방식을 계속해서 고집하려고 합니다. 변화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 이제까지 내가 살아온 삶이 있으니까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편하죠. 특히나 강한 권력을 가졌거나 돈이나 혹은 자기 자신에 대한 강한 자만심, 뭐 자부심 이런 걸 갖고 있는 사람은 더 바뀌기가 힘들겠죠. 고집이 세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절대 자기를 바뀌는 것, 자기가 바뀌는 것을 원치 않고 오히려 주변에 있는 사람들, 다른 사람들이 내 방식이나 내 기준으로 바뀌어지기를 원합니다. 그것도 강요하기도 하죠.
사회에서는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꼰대라고 불러요. 그래서 내가 옳으니, 내가 예전에 이렇게 했으니 너희들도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 강요하는 것이죠. 그러면 꼰대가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 생각이 얼마든지 틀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 다른 사람들의 말이나 생각이 옳을 수 있다라고 하는 또 열린 마음이 있어야 될 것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인간이 아무리 잘나도, 인간이 아무리 뭐 대단한 사람이어도 그 인간보다 훨씬 더 뛰어난 존재가 있다라는 사실. 사람의 말은 생각은 틀릴 수 있으나 하나님의 말과 생각은, 그분의 뜻은 절대로 틀리지 않고 불변하고 그렇다고 하는 것을 온전히 믿어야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내가 그분을 따르겠다라고 하는 마음 자세, 그리고 그것을 실제로 살아가는 그 행위가 있어야겠죠. 그럴 때 우리의 인생은 올바른 궤도에서 순항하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살려고 해도 머릿속으로는 그걸 이해해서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뜻이 다 옳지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해도, 그렇게 순종하며 살려고 해도 사실 이게 머리로 이해되는 것과 그리고 이게 가슴으로 이것이 느껴지고 동의되는 것은 좀 다른 부분인 것 같아요. 머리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니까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뭔가 그분의 뜻과 의도가 있으실 거야 라고 생각은 되어도 이게 마음으로는 느껴지지 않고 동의가 되지 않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 굳이 그렇게까지 하셨을까? 제임스 에머리 화이트라고 하는 사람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 사랑하기라고 하는 책에 이런 얘기를 썼어요. 어떤 그리스도인 친구가 그의 자녀가 죽었을 때 하나님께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다. 당신이 내 아들을 데려가더라도 당신이 살아 계시다는 것을 의심하진 않습니다. 다만 다시는 당신과 말도 하고 하고 싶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입장에서는 충분히 이 마음이 이해가 되죠. 머릿속으로도, 머리로도 뭐 사실 이렇게 이해되지는 않지만, 이해되기 힘들지만, 뭐 그것을 어떻게 어떻게 이해한다라고 쳐도 그러더라도 이게 마음으로서 내가 동의하는 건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나오는 본문의 주인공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가슴으로 이해되지 않았던 사람. 그가 바로 요나라고 하는 사람이죠. 자, 오늘 본문은 요나 선지자에 관한 기록 요나서예요. 이 요나서는 총 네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요나서.
그리고 이 각 장에는 요나 선지자를 중심으로 한 어떤 굵직굵직한 사건들이 아주 다이나믹하게 기록되어 있죠. 각 장들을 잠깐 설명하면 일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아밋대라고 하는 사람의 아들 요나에게 말씀을 하세요. 그에게 찾아오셔가지고 말씀하시는데 무슨 말씀을 하냐면 니느웨라고 하는 앗수르 제국의 가장 큰 도시로 가서 그곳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지금 너희들의 악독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시기 직전이다. 그러니까 곧 하나님의 진노가 터져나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경고를 전하라고 하는 말씀을 들었어요. 자, 그런데 요나가 이 명령을 받았을 때에 이것을 수용하고 그것을 따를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 앗수르는 요나의 조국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적대국이었기 때문이에요. 적국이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자, 적국에 대해서 요나가 호의를 가질 수 있겠느냐? 호기적인, 호의적인 마음을 품을 수 있겠느냐? 그럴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나 입장에서는 그냥 그 적국은 그냥 내버려 두고 그냥 망하도록 놔두고 그리고 하나님의 징계하신 것을 그가 그냥 기다리고 싶었습니다. 왜냐? 그들의 멸망이, 그들의 징계가 곧 우리나라의 이익과 같이 맞물리기 때문이죠. 요나는 당연히 이 계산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기로 결심합니다. 가라고 하는 니느웨로 안 가고 정반대쪽으로 튀어요. 한번 그림 보실까요? 지도로 보시면은 지금 요나가 있는 곳에서, 요나는 이제 여기 욥바라고 되어 있는데 욥바에서 들은 건 아니고 욥바에서 북쪽에 있는 그 자신의 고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니느웨로 가야 되는데 여기 니느웨까지 약 팔백팔십 킬로미터라고 써 있죠. 아, 예, 팔백팔십 킬로미터. 천 킬로미터가 조금 안 되는 거리에 니느웨라고 하는 앗수르의 도시가 있어요. 그런데 요나는 그곳으로 가지 않고 남쪽으로 내려가서 욥바에서 배를 탑니다. 배를 타고 어디로 가냐면 서쪽으로 가는 지중해를 건너서 스페인에 있는 다시스까지 약 사천 킬로미터를 도망가려고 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요나가 탄 배가 지중해를 건너가고 있을 때에 큰 풍랑이 이 배에 닥쳐오게 되죠. 너무 큰 풍랑이 갑자기 닥쳐왔을 때 이 배 안에 있었던 사람들은 다 혼비백산하고 그 당시의 사람들의 사고방식, 뭔가 신의 저주가 있었을 것이다. 그래서 각자 자기의 신들을 찾는 거예요. 자기의 신을 찾다가 이 원인을 밝혀내겠다. 뭔가 우리의 이 배에 타지 말아야 될 사람이 탄 것 같다라는 결론에 이르러서 제비 뽑기를 합니다. 부정탄 사람 찾아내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요나가 뽑혔을 때 요나가 그렇게 고백을 하죠. 나 때문에, 내가 믿는 하나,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도망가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문제가 일어났으니 나를 바다에 던지면 이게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요나는 바다에 던져지고 뭐 풍랑은 잔잔, 잔잔해지고 물고기가 와서 요나를 삼킵니다. 자, 그리고 이 장으로 넘어가는데 요나는 이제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밤낮을 어둠 가운데 있습니다. 뭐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죠. 물고기 뱃속에 소화가 돼야 되는데 요나가 살아있다라는 거, 숨을 쉰다라는 거, 말이 안 되는 거, 그 상황이지만 그래도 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이니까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이렇게 사흘 밤낮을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뭘 하느냐? 자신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것에 대해서 뼈저리게 후회하고 회개해요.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물고기로 하여금 요나를 해안가에 토해내도록 하시죠. 그리고 삼 장의 내용이 이어집니다. 다시 한번 니느웨로 가라고 하나님의 명령이 요나에게 전달돼요. 그럼 요나는 어떻게 하느냐? 뭐 이전에 한번 호되게 당했으니까 이번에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길 수가 없죠. 마음, 아, 여전히 마음으로는 이것을 자기가 수용하기는 힘든 상태였던 것 같아요. 여전히 앗수르 사람들을, 니느웨 사람들을 미워하고 있었습니다. 그 증거가 뭐냐? 그가 억지로 억지로 시늉만 했다라는 것이 삼 장 삼 절 사 절 내용이에요. 한번 볼까요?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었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자, 니느웨는 한 바퀴 돌려면 사흘을 걸어야 될 만큼 큰 도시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 요나는 하루 동안 돌아다닙니다. 그리고 외친 내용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건 뭐냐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박했으니 너희 죄에 대해서 회개하라고 하는, 정신 차려야 된다라는 내용인데 그게 아니라 이제 사십 일 지나면 니들 다 죽었어. 요거 하나 아주 건조하게 그냥 팩트만 전달한 거예요. 그런데 신기한 것은 요나의 이런 외침에 사람들의 보인 반응입니다. 그럼 우리가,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이게 저 누구야 쟤? 우리나라 사람도 아니잖아. 갑자기 와가지고 우리한테 저주를 퍼붓고 있잖아 라고 말을 하면서 요나를 붙잡아서 뭐 감옥에 가든지 핍박을 하든지 그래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놀랍게도 니느웨를 다스리는 왕부터가 자신의 보좌에서 일어나 내려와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고 자신의 죄를 회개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온 도시에 조서를 내려요. 우린 지금 큰일 났다. 사람이고 짐승이고 할 것 없이 모두 금식해라. 물도 마시지 마라. 우리가 이렇게 간절하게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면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실지도 모른다. 이런 반응을 보였다라는 거예요.
이게 요나의 입장에서는 기가 찰 노릇이죠. 내가 안 그래도 요런 일 혹시 일어날까 봐 내가 그렇게 도망가려고 했는데 그 일이 진짜 일어난 거예요. 최대한 선포하는 시늉만 내가 하려고 그 나라에 삼분의 일도 안 되는 거리겠죠. 하루 동안 그냥 설렁설렁 다니면서 그냥 얘기한 거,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변화됐네. 오늘 본문에 이 광경을 보고 있었던 요나가 보였던 반응, 그리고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요나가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세 가지 반응을 보이는데, 첫 번째, 분노예요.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요나가 싫어하고 성냈다. 이때 쓰인 히브리어 단어가 뭐냐면 아라와 하라입니다. 아라는 뭐냐면 미워하다, 불쾌하다, 마음속에 근심하다, 속에 있는 그 마음이고, 하라는 뭐냐면 이것을 표출해내는 거예요. 분노하다, 진노하다, 성내다, 화내다. 그러니까 지금 요나의 마음의 안팎으로는 분노하는 것이, 그 감정이 들끓는 것이죠. 요나의 부정적인 감정이 고스란히 드러져요, 드러나요. 왜냐? 이 상황 자체가 너무 싫은 거죠. 이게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인데 왜 이 일이 일어나냐는 거예요. 사실 이런 분노하는 감정이라는 것은 요나라고 하는 이 이름의 이미지와도 상당히 거리가 멉니다. 왜 그러냐? 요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구약 성경에 보면은 이름이 사람이 자신의 이름대로 인생이 따라가잖아요. 그렇죠? 요나의 이름의 뜻은 비둘기예요. 비둘기. 비둘기는 지금도 평화를 상징하지만 그 당시에도 비둘기는 평화와 순결함과 온유함과 부드러움 등을 상징했어요. 그러면 이 비둘기가 사람들 앞에 얼마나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열이 받았다면은 이 반응을 이 반응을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보였겠느냐라는 거예요. 선지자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아니고 더군다나 하나님께 이미 크게 호되게 징계를 받았던 경험도 있는 선지자가 지금 이런 반응을 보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한번 볼까요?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요, 그가 왜 이렇게까지 분노했던가 그 일을 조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나가 살던 시대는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분리되어 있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남유다, 북이스라엘, 그 중에 북이스라엘에 살던 선지자가 요나죠. 당시에 북이스라엘의 상황이라는 것이, 뭐 북이스라엘은 대체적으로 항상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영적으로 타락했었기 때문에 상태는 좋지 않았어요. 하지만 경제적으로 꽤나 부유한 시대를 살고 있었습니다. 여로보암 이 세가 다스리고 있었는데 이때. 그래서 이런 시대에 앗수르라고 하는 제국이, 아까 지도에서도 보셨죠? 앗수르라고 하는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중심으로 해서 티그레, 티그리스강, 유프라테스강 그 중심, 그 문명을 중심으로 해서 일어난 앗수르가 지금 제국을 넓혀가는 가운데 남유다와 북이스라엘까지도 계속 위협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남유다보다는 북이스라엘이 훨씬 더 했겠죠. 왜냐하면 앗수르가 지금 움직일 수 있는 그, 그 경로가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을 계속해서 압박하고 있었어요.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니느웨는 그 앗수르의 최대 도시. 그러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을 어떻게 위하고 그들을 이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괴롭힌 그들을 하나님은 당연히 물리쳐 주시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 더군다나 그 사람들이 뭔가 이쁜 짓을 해서 하나님이 그래서 안타까워서 그들을 위하여서 뭔가를 해주신다라고 한다면 모르겠는데 그들은 지금 타락할 대로 타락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어떤 이유로도 이것을 상, 그가 그의 상식으로는 이게 말이 안 된다라는 거죠. 왜 그들을 용서해 주시느냐? 왜 그들을 생각하시느냐? 요나 입장에서 너무 열이 받는 거예요. 여기서 조금 더 열받을 이야기가 있는데, 이때 용서를 받은 앗수르가요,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고 그리고 나서 정신을 차린 듯 하다가 또다시 원상태로 돌아가요. 그리고 약 오십 년 뒤에 비씨 칠백이십이 년도에 북이스라엘을 앗수르가 멸망시킵니다. 요나가 여기까지는 뭐 생각하지 못했겠지만 충분히 그것을 고려할 수 있는 거야. 왜냐하면 앗수르의 세력이 아시, 이제 세계사적으로는 아시리아죠. 이 아시리아의 세력이 너무나도 그 근동을 완전히 다 집어삼키고 있었기 때문에, 그게 너무 맹렬했기 때문에, 그래서 요나는 분노한 거예요. 자, 두 번째 반응은 뭐냐? 질투입니다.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여 싸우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분노하는 감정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자, 여기서 왜 내가 다시스로 도망하려 했었는지 하나님 모르실까요? 아시는데, 아시는 줄 요나도 아는데 다시 한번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은혜와 자비와 노하기를 더디하심과 인애가 크시기 때문입니다. 이 성품을 내가 알고 있는데 자칫 이 성품을 니느웨 사람들한테 하나님이 발휘하셔서 그들은 마땅히 재앙을 받아야, 하나님께 징계를 받아야 마땅한 그들인데 그들에게 하나님이 그 마음을 돌이키실까 봐 제가 다시스로 도망가려고 했던 것입니다. 요나의 본심이죠. 그리고 그 일이 실제로 지금 일어난 것을 내가 보고 있으니 참 대단도 하십니다.
비아냥대는 거예요. 여기서 느낄 수 있는 것은 요나가 앗수르 사람들을 단지 원수로 미워했기 때문에 이러고 있다라는 것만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백성된 자로서 니느웨에 있는 그 앗수르 민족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빼앗긴 듯한 질투심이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원래 우리만 사랑해야 하지 않습니까? 쟤들은 하나님께서 사랑할 존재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 우리를 괴롭히는 자들 아닙니까? 그럼 당연히 모든 전후관계 논리적으로 보면은 하나님이 당연히 쟤들을 벌 주셔야지 맞죠. 근데 왜 쟤들을 사랑하셔서 쟤들을 품어주십니까? 요나 입장에서 한번 제가 생각해 봤어요. 우리 교회가 여기 있는데 근처에 절이 있습니다. 계속 우리를 괴롭혀. 예. 근데 하나님께서 그 절에 이익이 되는 어떤 일을 해주셨어요. 열 받을 것 같아요. 질투가 나겠죠. 이 예를 생각해 보다가 단순한 예지만 문득 이런 생각까지도 들었습니다. 똑같이 우리 교회가 여기 있어요. 근처에 우리 교회랑 비슷한 교회가 있어요. 근데 그 교회를 막 사람들 막, 막 몰려들고 막 대단한 교회다 막 인정을 받고 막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럼 내 마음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인데 질투심이 느껴지겠죠. 아무리 쿨한 척해도 인간은 다 똑같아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질투하는 존재가 인간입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사랑을 사랑받지 못해야 될 존재들한테 빼앗긴 마음의 질투는 요나를 그 마음을 얼마나 격동시켰겠냐라는 거예요. 요나의 질투가 뭐 왜 그렇게 하느냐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이 순간 깨달을 수 있죠. 자, 이렇게 요나가 분노하고 질투하고 세 번째 반응을 보이는데 이게 뭐냐? 체념이에요. 삼 절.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자, 아까 제임스 에머리 화이트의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 하나님 사랑하기 그 예화 기억하시죠? 하나님 앞에 자식의 죽음으로 하나님을 부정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과 앞으로 말하기 싫다라는 것, 그의 마음에서 하나님을 체념해버린 것, 놓아버린 듯한 마음이죠. 이성적으로 도저히 이야기하기 힘들지만 또 그래서 그냥 어떻게 어떻게 이해를 했다 치더라도 이게 마음에서 내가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은 체념하기 마련이에요. 요나도 그냥 다 체념, 체념한 거죠. 차라리 죽여주십시오. 내가 이 꼴 보고 살고 싶지 않습니다. 요나의 체념을 보면서 문득 체념했던 또 다른, 그러니까 결이 다른 체념이지만 원인은 다르지만 어쨌든 체념하였던 또 한 사람의 선지자가 떠올랐습니다. 이 사람은 요나보다 조금 더 윗세대 사람이에요. 똑같은 북이스라엘의 선지자 엘리야입니다. 열왕기상 보면은 십구 장 사 절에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들어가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자, 엘리야의 이 고백을 보니까 아, 요나만 멘탈이 약하고 뭐 이기적이고 못된 사람이라서 지금 그가 자기 분에 못 이겨서 막 이렇게까지 하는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힘든 상황에서 체념하는 것은 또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인간의 연약한 모습이기도 해요. 엘리야가 누굽니까? 역사를 통틀어서, 이스라엘 역사, 모든 역사를 통틀어서 가장 위대한 선지자예요. 가장 위대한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삶을 체념하고 죽여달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인간은 정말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아요. 승승장구할 때는 자기가 얼마나 연약한지 모릅니다. 그냥 내 주변의 환경들, 다른 사람들의 뭐 어떤 뭐 나에 대한 어떤 존중이나 존경이나 평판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거기에 가려서 나의 연약함이 안 보이는데, 내 연약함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것은 그것들이 다 걷어졌을 때예요. 내가 얼마나 생각이 짧은 존재인가, 내가 얼마나 지혜가 모자란 존재인가. 실패하고 분노하고 질투하고 그 밖에 온갖 어려운 상황과 감정이 막 뒤섞여가지고 자신의 한계에 부딪혔을 때에 요나가 저는 진짜 겸손을 배울 수 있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진 에드워드의 세왕 이야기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요. 거기 보면은 이런 글이 나와서 인상적이었어요. 고통이 분만하고 있습니다. 겸손이 태어나고 있는 중입니다. 고통이 분만하여 겸손이 태어난다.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그는 완전히 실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늘의 눈으로 볼 때 그는 깨어진 사람이 된 것입니다. 뭐가 깨어졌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에요. 어리석은 자아나 자기의 생각이나 고집 등이. 이게 깨어졌을 때에 그게 고통이 분만하는 것이고 그때에 겸손이 태어난다. 세상에서는 실패한 것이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이 사람이 이제서야 자신의 본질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게 된 것이다. 진정한 패러다임 shift가 여기에서 발생해요. 아무것도 아닌 내가 정말로 대단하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닫는 것이고, 그리고 그분의 마음이 느껴지고 순순히 그것을 따라갈 수 있게 되는 것. 사 절과 십일 절 한번 볼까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요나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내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이 말은 내가 분노하고 질투하고 체념하는 그 모든 것은 너의 입장에서 볼 때이지만 나의 입장에서는 전혀 다른 해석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땅에는 여전히 내가 지은 인간과 동물들이 있다는 거예요. 요나서는 이 사 장 십일 절 이 말씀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요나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했는가, 어떤 말을 또 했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하지만 저는 분명히 요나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었으리라 생각을 해요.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였다는 거죠. 안 그랬으면 뭐 이 요나서 말씀이 지금까지 우리에게 남아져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바요. 하나님, 세상을 너의 짧은 생각과 뜻으로만 바라보고 판단하며 살라고 하지 마라. 너의 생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생각과 뜻이 있음을 늘 기억해라. 물론 그게 너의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겠지. 이해할 수 없을 때도 있고, 그리고 마음으로 이것을 인정하기 싫을 때도 있을 거야. 분노하고 질투하고 체념하는 그런 마음이 들 때도 있겠지. 하지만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그 순간에도 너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그렇다고 해서 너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보면서 살아가길 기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우리의 인생이 더 하나님 보시기에도 합당할 뿐만 아니라 더 건강하고 또 우리를 지으신 그 모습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획하시고 기대하신 그 모습에 합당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